깜짝각 돌리면 아 기분 재즈.
재지죠. 응.
어, 예, 재즈입니다.
난리 나죠. 공레나도 해서 뭐.
나 공레나 위주로. 방레나는 내가 물몸이 되더라.
그거는 어 그냥 레나가 약해.
어, 레나가 약해 원래. 근데 다른 오빠야들은 단단하다 카던데 노신했을 때 단단하다는 거지.
로신하면 단단하지 뭐.
원래는 원래는 안 단단해. 나 일신 습관적으로 가는데 안 단단해. 아,
일신 가도 단단해. 할만해.
아니 좀 할만은 한데 나중에 녹아. 이게 레벨 차가 나면 녹아. 우리가 잘 못 크면 녹아. 그런 거야.
못 클 이유가 뭐 있어? 그거는 시야 보고 하는 탱커가 아니라 림 먹고 딜 넣어서 하는 탱커인데.
아, 나 시야 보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건 시야 보면 안 돼.
원탱이라서 시야 봅니다.
어, 시야 보면 안 돼.
아, 저 분신이다. 아, 어, 군캔 했어. 나 좀 잘했어.
어,
어, 야, 왜 이렇게 아프네. 아,
잘 가연.
벨저,
별저 개피인데. 좋아. 날 살릴 수 있어. 핫. 오, 오. 좋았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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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안 돼. 아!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나 뭐하니.
살아있음으로 다 된 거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일로. 한타를 잘 취했다는 생각이 있는데 우리 카인이 중간에 빠졌구나.
아, 빠졌나?
음.
시바도 있네, 여기.
시바는 위로 올라왔고 됐다. 중앙으로 간다, 쟤들. 중앙에 까미유.
나 뭐 찍는다. 나 바보 같다.
뭔데?
아, 나,
뭔데? 셔츠를 왜 찍는데?
어?
셔츠를 왜 찍는데?
셔츠는, 일치는 갑니다, 양심적으로.
아주 매우 양심적이야. 오, 왔다, 왔다, 왔다.
와!
됐다, 됐다, 됐다. 이만하면 됐어. 이만하면 됐어.
아, 아, 됐다.
도망가!
오케이. Thank you. 아, 호텔 죽었구나.
나이스.
야,
여기다. 없네? 어디 갔어?
아, 템트리를 어떻게 갈까?
어떻게 가냐? 그냥 공 가면 되지.
아니, 공 가는데, 모자부터 갈지. 아, 뺏겼나, 이걸.
장갑.
아니, 모자부터 갈지, 공목부터 갈지. 공목 가면은, 그거 뭐지? 그걸 좀 더 자주 쓸 수 있어. 그거. 별똥별.
장갑 아니야. 목걸이를 빨리 가지 말고 그럴 바에는 모자를 빨리 가. 그리고 모자 빨리 가는 것보다 장갑을 먼저 빨리 가는 게 낫고.
그런 게 맞나?
그렇지, 그렇지. 목걸이는 좀 천천히 가도 돼. 그니까.
아, 목걸이가 20% 줄여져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충전 시간.
다 좋긴 한데 그래도 좀 천천히 가도 돼. 목걸이는 원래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신발보다는 뭐, 장갑을 더 많이 갈까?
어, 장갑을 더 빨리 가는 게 나아. 어차피 엘리는 빨라봐야 거기서 죽어. <laughs> 한번 잡고 좋았어. 죽여버려.
야,
죽여버려.
아, 눈 아프다.
왜? <laughs> 벌써 눈 아파 어떡해.
아, 눈 시려. 그러니까 요즘에 너무 빨리 눈이 시려.
아, 젊은 나이에 벌써.
그러니까. 그러면 신발보다 모자를 좀 더 빨리 갈까?
신발보다 모자하고 장갑을 먼저 가는 게 낫지. 어차피 아까 얘기했다시피 엘리는 빨리 신발 신어가지고 이속 빨라봐야 어차피 거기서 거기야.
봐봐. 나 지금 3장 2무 1신이야.
오, 바람직하다. 거기서 이제 방을 타면 돼.
아,
신발 신지 말고 방을 타면 돼.
신발을 찍지 말라고.
그 일신만 가도 되니까, 그니까.
왜? <laughs>
어?
그거 아니 신발은 조금 늦게 가도 돼.
왜?
그니까 셔츠 왔으니까 이제 바지 신고.
아, 셔츠 2T 해야지.
어,
1T 1바보단 2T 가는 게 낫지 않나?
그거는 나는 근데 방어 바지를 먼저 찍어.
효율이. 그래?
응, 바지를 먼저 찍어. 그리고 바지 하나 찍고 이제 저 뭐야 거시기 목걸이 한번 찍고
아야.
빠지고 뒤로 빠지고. 아니 아니 때리는 거 아니야 그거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기상시간 늦었어. 아,
뒤로 쭉 빠져.
아,
이제 멀리서 이렇게 뒤를 넣어버리면은 엘리가 프리 딜이 되잖아.
프리딜은 아니지. 기다려봐. 내가 갈게.
좋았어. 그래 딱 이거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 돼. Trooper. 아야야야.
아, 느려. 아, 느려. 아, 개답답해. 느려.
오, 나 죽었다. 뒤에 휴톤부터 자르면 돼.
어머나.
휴톤부터 자르면 돼.
아, 일단 뒤에 좀
응. 애들 들어온 애들이잖아 다. 굳이 나갈 필요가 없어. 이러면 토마스 버리고 가면 되고.
없네.
우리 원캐들이 빠른 원캐들이 아니라서
뺏겼네. 아,
괜찮아 괜찮아. 2단계라서 나 살아나 그냥.
그냥, 응, 응, 응.
멀리서 짤짤이만 넣어줘도 잘 넣어주는 거야.
응, 응.
이쪽으로 와봐.
그쪽?
어, 애들 보이는데 한 3명? 4명 이렇게 보이는데. 아, 갔다. 쟤네 이제 버프 좀 있으면 끝나.
아, 아, 서로.
좋았어.
그때는 앞에 나가는 게 아니고 안에 들어있는 거 잡아야 돼.
헐! 아, 나 짜증나, 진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미안하게.
아, 카톡 뭐냐.
이러면은 나 혼자 빠지지. 잘 있어 친구들.
응,
다 잘하는데 엘리 하면서 앞에 안 나가는 게 중요해.
응. 아, 그래. 아?
집중해. 집중해. 모든 것이 완벽.
아, 잠깐만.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중앙에 있다.
아,
호타루가 자꾸 혼자 댕기네. 거기에 칸이 잘렸고 잘 가.
미안하게 됐.
빠져야 돼. Trooper 주겠다.
띵가 띵가 놀아야지.
쟤들 trooper 잡으니까 안에서 시켜. 뭐야, 평타 왜 이렇게 세?
저거 먹을 거. 아?
평타 왜 이렇게 세?
이 정도면 괜찮아.
누구?
너, 어,
나? 그러게.
평타 왜 이렇게 세? 평타링?
아닌데? 아, 두 명 다.
뒤에
아, 나 뭐하니, 야. 나 이펙트 먹어야 되는데. 아, 나, 벨저가 나 배달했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잘 가.
족같구만.
뭐? <laughs>
<laughs> 어? 아니, 뭐, 그냥, 족같다고.
못 버틴다 이거.
아니야. 할 수 있어. 호자가 있잖아. 아니, 못 버티겠다.
내가 못 버텨. <laughs>
못 버티겠다. 어.
호자 저거 레이저 쏘고 뒤로 가는 거 보소 저거.
이펙트 먹는다고. T석 T 가서 봐봐. <laughs> 3T 0 노바.
엄청나구만.
아, 나 방엘리 할 수 있는데. 땜땜땜. 소크림 치즈. 아, 여기 뭐냐, 왜 추가가 안 되냐?
추가 안 된다고?
아, 나 아저씨가 그 내가 연락처 전송했는데 안 받아줘가지고 내가, 아,
응. 아, 안 왔던데?
아, 하고 바로 전화했어.
인가?
응, 그래서 못 봤을 거야. 잠깐만, 나 시야 좀 봐주시면 제가 이거 별동을 알려보겠습니다. 아이고야, 늦었구만.
목숨을 내놓아라. <laughs> 목숨을 걸어라. <laughs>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아, 아, 나 진짜
잘 가라. 잘 가라. <laughs> 잘 가라.
짜증난다.
아, 잘 집어였는데.
아, 까미오는 잘랐는데.
아, 버틸 수가 없다.
아니야, 할 수 있다. 아, 못 버티겠다.
버틸 수가 없다.
아, 담배 냄새 쩐다. 아. 아저씨, 아니에요.
왜요? 그래요. 그러면 말아요.
아저씨. 말투가 익숙한 건 내 착각인가? 어디 살아?
나? 구미.
응. 아, 구미가.
경북 구미.
어.
대구 아이가? 대구.
대구 맞다.
아, 역시.
어, 구미.
아, 대구 사는 사람 많더라고.
어, 맞아. 여기 대구 쪽에 사는 사람 많다.